내 몸 건강하자고 시작한 게 샐러드랑 컵과일이었어. 처음엔 카페까지 생각 못했는데 내가 돈이 없다 보니까 엄마를 투자로 둔 사장이야. 인스타에 내가 조금씩 홍보를 했었는데 팔로워가 없어서 안 보시는 줄 알았는데 그걸 보고 자주 오시더라고. 좀 감사했지. 그럼 여성분들이 많이 오셔. 준비하면서 진짜 듣기 싫었던 말은 모르면 물어보기라도 하지 뭐 이런 말들이었어. 하나 둘씩 쌓이니까 기분 나쁘더라. 그렇지 않아? 나만 그런가? 보통 어른들 만나는 자리에 갈 땐 최대한 좀 여성스럽게 입으려고 하고, 그리고 친구들 만나거나 할 때는 운동복을 되게 자주 입는 것 같아. 평상시에도. 자라 완전 좋아해. 내가 좀 허리에 비해서 힙이 좀 커. 그래서 옷 사기가 되게 힘든데 자라에는 외국 브랜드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가끔 내 체형에 맞는 옷이 나와. 그래서 자라 옷 되게 좋아해. 화장할 땐 입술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. 눈, 코, 뭐 볼, 뭐 피부 다 중요하게 해도 입술에 색이 없으면 화장한 것 같지가 않거든. 그래서 입술의 색이 좀 중요한 것 같아. 나 운동 되게 좋아해서 헬스장 진짜 자주 가. 일주일에 세네 번은 가는 것 같아. 스트레스 풀러도 자주 가고, 갑자기 있다가 운동하고 싶을 때 있어. 그럴 때도 자주 가고. 그리고 코스트코 진짜 자주 가. 샐러드 카페 시작하면서 이런 품질 이런 거 보려고 처음에 가기 시작했는데 코스트코만 가면 요즘엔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해야 되나? 나 여행 진짜 좋아하는데 그래서 엄청 가고 싶은 데 많아. 근데 그중에 제일 가고 싶은 데는 스페인. 그 도시마다 색깔이 다 다르더라고. 스페인 일주하신 분의 그 사진을 봤는데 사진 찍었던 그 색들이 너무 좋은 거야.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고 그 색들 내가 다 보고 다 찍고 싶은 거지. 특히 가고 싶은 데가 산티아고 순례자의 길, 그거 진짜 도전해보고 싶어. 그게 진짜 어렵대. 취미생활은 사진 찍는 거랑 운동하는 건데 내가 구글맵을 잘 이용하거든. 항공뷰라고 해야 되나? 그걸로 다른 나라 여행을 잘 가. 확대도 하고 거리뷰 켜가지고 그 도시 색깔도 보고 그 도시 분위기도 보고. 내 성격은 친해지면 솔직해지고 거짓 없이 다 보여주고 있는 것 다 내줄 수 있을 정도로 친해지는 것 같아. 좀 친해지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. 아, 그리고 나 그런 말 듣고 싶더라. 너 진짜 재능 있다.